야, 나 잡아. 야, 더더 미안해. 왜 죽어. 솔져, 솔져. 오케이. 야, 솔져. 솔져 떨어졌어. 야, 가라. 야. 오, 어디까지 가냐? 혼자 왜 절로 가? 궁이다. 안 돼! 제발! 아, 야, 죽나? 사나? 야, 언제 풀려, 이거? 야, 야, 왜 안 풀려? 어, 풀렸다. 어, 왜 이렇게 길어?
あなたが私のマスターか。
와! Oh my god, 야, 이거 왜 바로 올려? 야, 좀. <laughs> 야, 이거 아직도 올려있어. 안 풀려. 야, 풀리라고. 야, 안 풀렸다. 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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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하하. 안 돼. 야, 야, 나, 미친놈. 아, 나도 메이 할래. 아, 메이 개사기야. 야, 날아갔어. <laughs> 야, 그대로 나간다. <laughs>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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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어, 나도 올렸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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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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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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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을 묶고 있어요. 어디 갔어? 어, 어. 야, 3명 걸렸다. 3명 어그로. 야. 아, 제발, 제발. 아, 나... 야, 2명 걸렸다. 잘 자는 애. 야, 얘 살려, 얘 살려. 그래. 살려. <laughs> 얘 아무것도 못해. <laughs> 아, 야, 얘 빨리 힐 줘, 힐 주라고. 얘 힐 줘, 빨리. 오케이. 야, 아무것도 못해. 아무것도 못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에, 에. 안 돼! 야, 내가 잔다. 안 돼! 야, 안 돼! 아, 제발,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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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나 좀. 아, 끝났다.